트라이앵글 tapping 장비입니다. 태양 전지에서 효율을 up하기 위해서 했습니다. 기존에 한국에서 사용하는 태양 전지는 리본 타입에서 와이어 타입으로 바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번에 특허를 갖고 제, 그 출품한 제품은 트라이앵글 리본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태양전지는 태양을 얼마나 많이 셀에다 흡수를 시키냐가 기술입니다. 그래서 기존 리본은 그 태양광이 전부 다 반사됩니다만은 그 삼각 리본을 사용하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셀에 흡수가 됩니다. 그래서 저희 그 조이 에너지에서는 트라이앵글 리본과 이 리본을 tapping할 수 있는 tapping 장비를 개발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.